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4장 12절에서 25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영으로 축복할 때에 알지 못하는 처지에 있는 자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내 감사에 어찌 아멘 하리요. 너는 감사를 잘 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덕 세움을 받지 못하리라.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5마디 말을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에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율법에 기록된 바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방언을 말하는 자와 다른 입술로 이 백성에게 말할지라도 그들이 여전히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는 표적이나 예언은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함이니라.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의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풍성히 열매가 맺어져야 합니다. 아무리 열심히 하고 노력해도 열매가 맺어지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를 사모해야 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합니다. 그럴 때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게 됩니다. 그렇다면 나를 통하여 열매가 맺혀지고 예수님이 드러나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를 사모하게 하여 주셔서 풍성한 열매가 맺혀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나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하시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마음과 영을 다하여 기도하고 찬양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